포남동에 있는 그 상가주택이죠. 주변은 뭐 단독주택, 아파트, 그리고 공사를 하고 있는 어떤 건물도 있고요. 이 앞에 아파트가 있고 주변에 상가가 있는데 여기 이제 마트가 굉장히 장사가 잘 되었던 마트. 그래서 이제 마트를 그냥 해도 되고, 예, 주변에 이제 커피숍이라든가 이런 게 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커피숍을 해도 좋은 곳이고, 뒷면에서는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지금 1층은 이제 마트인데, 마트고, 2층은 원룸이 4개 있고, 3층은 주인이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건 지금 현재는 전세로 나가 있죠. 1층이 한 38평 정도. 이제 이 건물을 매입해서 직접 이제 뭐 커피숍이나 이런 걸 해도 좋고, 그냥 마트를 해도 좋을 것 같죠. 가격이 이제 역시 이제 그래도 그 부동산, 그 이제 여기서 이제 임대 수익을 얻으려면은, 1층에서 지금 이제 3천에 100만 원을 지금 받고 있죠. 근데 좀 더 받을 수도 관리를 제대로 한다면 좀 더 받을 수도 있겠고, 2층은 방이 4칸인데 이것도 이제 관리 문제가 있고요. 3층은 주인이 살도록 되어 있고, 여기는 지금 뭐를 짓는지 모르겠네. 뭐 건물에 대한 안내판이 없구만. 안내판이 있으면 좋을 텐데. 돌아가 봐. 송솔 아파트, 그 다음에 LH, 그 동네 상권은 살아있는 동네 상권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조금 더 가면은 강릉항, 여객선 터미널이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송정해변 강릉항. 다시 한번 돌아가 보자. 그래가지고 이게 동네 상권이 이제 확실히 살아있는 거, 그리고 이제 임대 수요가 충분히 있는 것을 이제 요즘에는 이제 부동산을 매입을 하면 관리를 해서 그 관리로부터 창출되는 가치나 이익이 있겠죠. 이 부동산은 이제 지금 이제 마트는 상권은 확실히 이제 살아있어요. 상권은 확실히 살아있고, 외관으로 보면은 일단은 견고해 보이기는 하죠. 견고해 보이기는 하다. 여기는 이제 포남동이죠? 포남동. 건물에 대해서 이제 관리를 제대로 하면 충분하게 수입을 얻을 수 있을 텐데, 이제 강릉에서 이렇게 이제, 아니, 강릉만 그런 건 아니고, 건물주들이 건물을 제대로 관리를 안 하는 거, 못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홍제동, 아니, 그 포남동 상가주택 취재를 마치겠습니다.